요즘 뭐 비선실세 뭐 그런 얘기가 많아서 어, 무당, 그러니까 무당은 무엇인가? 뭐 비선실세가 무당이라고 하기는 뭐 그렇지만 하여튼 뭐 무당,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점쟁이라고 하는 무당들 어떻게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사람들인가를 잠시 제가 아는 데까지 한 이야기를 해보자, 해보고자 합니다. 음, 무당도 급이 있겠죠. 무당도 이제 수련을 오래 하고 뭐 하신 분들, 그죠? 그럼 뭐 그 소위 말하는 뭘 탁 했을 때 어떤 일을 딱 했을 때 딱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어 이제 뭐가 이렇게 좀 잘 안 맞는 사람이 있고, 그죠? 어, 무당도 뭐 그렇게 어, 음양오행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저번에 앞서 이야기했듯이 사람은 어, 자기만의 어떤 자기가 태어난 어, 해와 날과 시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어, 왜냐하면 어, 그때 어, 태양의 에너지를 얼마나 많이 받느냐, 달의 에너지를 얼마나 많이 받느냐, 그죠? 내가 태어난 해에 지구와 달과 거리가 얼마나 가깝느냐, 머냐, 그죠? 하고 그리고 그 내가 겨울에 태어났느냐, 어, 겨울에 태어났으면 약간 떨어져 있겠죠, 그죠? 겨울에 태어났느냐, 아니면 뜨거운 여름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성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무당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무당이라고 한다면 대부분 어, 보통 화기가 센 사람으로 뭐 그렇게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연예인들, 그죠? 연예인들하고 무당은 같은 사주라 그러죠. 그래서 대체로 화기가 셉니다. 화기가 세지 않으면 어, 기가 머리 쪽으로 쏠리지 않기 때문에 힘들죠. 점치는 게. 소위 말해 감으로 때려잡는 게 힘들죠. 아, 여러분 최근에 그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를 이렇게 보면 거기서 그 우주의 어떤 이런 기운을 받아서 어, 늙지 않는다 뭐 그렇게 어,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우주의 어떤 우주적 존재, 굉장히 센 우주적 존재의 에너지를 받아서 어, 뭐 늙지 않고 오래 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그런 게 이제 무당들이 그런 걸 하는 거죠.
그 신내림이라는 게 일종의 그 닥터 스트레인지의 우주적 존재를 내려받는 것과 같은 거죠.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그죠? 근데 그 존재가 이제 우주적 존재까지는 아니고 지구 내에 있는 존재, 그죠? 산신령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명했던 장군이라든지 뭐 힘이 셌던 사람들에게 덕망을 받던 그런 어, 영혼, 만약에 뭐 이순신 장군이다 그러면 이순신 장군을 자기 몸에 이렇게 받는 거죠. 그 귀신을. 그 가면 어, 그 무당들이 보통 제대로 신내림을 받았으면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어, 나는 누구의 뭘 받았다, 누구의 신을 받았다, 누구의 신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일종의 빙의인 거죠. 빙의. 빙의인 거죠. 그 귀신이 자기 몸에 들어와서 어떤 이런 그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문제를 그 사람들이 해결을, 그 사람한테 물어봐서 이제 해결을 받는 거죠. 뭐 그런 사람들이 있고, 어, 또 그, 어, 흑마술 같은 그 장희빈 같은 거 이런 게 보면 사진에다 화살 쏘는 뭐 그런 거 나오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드라마 그 뭐지 뭐 그 최근에 그 예전에 그 무슨 드라마 어 있었는데 무당 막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제목이 좀 생각 안 나네. 하여튼 뭐 이렇게 부적 같은 거 붙여놓고 막 불을 지른다든지. 그죠? 어, 보통 이렇게 뭔가를 태우는 건 어, 불이 이렇게 화기가 이렇게 확 세야 어, 귀신 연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화기가 이렇게 확 올라오게 그렇게 만드는 게 대체로 그런 식으로 합니다. 무당들이. 인형에다 그런 뭐지 그 외국에 보면 그 뭐죠 인형에다 막 목, 목 같은 거 막 박고 그런 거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 마찬가지인 거죠. 근데 그 그런 얘기도 있더군요. 무당이 이렇게 누군가에게 저주를 했을 때 만약에 뭐 그 사람을 죽일 정도로 무서운 저주를 했다, 막 인형에다가 뭐 화살 쏘고 못 박고 막 했는데 어, 그 사람이 안 죽었다. 그러면 죽어버리면 상관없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안 죽었다 그러면 그, 그 저승사자가 안 간다 그랬죠. 그냥 안 간다, 빈손으로 안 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본인 무당을 이제 잡아가는 거죠. 그런 게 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저주굿에 실패한 무당은 대부분 죽거나 그 큰 병에 걸리게 되죠. 음, 그리고 그 여러분이 많이 어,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나왔던 액바지 무녀 뭐 그런 게 있죠. 이거는 제 생각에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만약에 어, 여러분이 만약에 그 오늘 만약에 죽을 사주다, 그죠? 그러면 그 액받이 무녀가 옆, 뭐 근처에 어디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사주를 보면 지금 이제 딱 죽을 사주인데 내가 죽기 전에 내가 딱 그 근처에 액받이 무녀가 소위 말하는 자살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저승사자가 빈손으로 안 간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나는 살아있는데 난 아직 안 죽었, 난 아직 안 죽었는데 옆에 애가 죽었어요. 근데 옆에 애는 명이 아직 남아있는데 자살해버린 거죠. 그러면 나를 내버려두고 얘를 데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A가 B인 것처럼 가장을 해서 얘를 데려가는 거죠. 뭐 그런 게 액받이 무당, 액받이 무녀라고 하는 그런 게 있죠. 이런 거를 뭐 목숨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어떤 만약에 뭐 저한테 뭐 앞으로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다 그러면 무당이 이제 그 안 좋은 일을 받는 거죠. 안 좋은 기운을 자기 가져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돈을 받고. 어, 이거는 그거와도 어, 연결이 됩니다. 그 남녀간에 어, 잠자리 같은 것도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아내 운이 좋은 거죠. 근데 남편이 이제 하락세라는 거죠. 아내 운이 좋은데 남편 하락세면 아내와 잠자리를 자주 가지면 그 아내 좋은 기운이 나한테로 이제 남편한테 들어오는 거죠. 그것도 일종의 뭐 액받이 같은 거죠. 기가 빠지니까 좋은 기운이 이제 남편한테로 가는 거죠. 어, 어, 우리나라 정치인들, 뭐 우리나라 정치인들 뿐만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전 세계 전, 전 세계에서 그 정치하시는 분들, 어, 이런 대부분 이런 미신 같은 거, 별자리 본다든지 사주 본다든지 그런 거 다 합니다. 선거 어디 출마할 때 가서 옷 허름하게 입고 가서 물어보고 막 그러다 합니다. 어, 일예로 그게 이천, 이천육 년도였나? 프랑스 월드컵이었었나? 어, 그 프랑스 월드컵, 어, 프랑스인가 그게? 하여튼 그 무슨, 어, 월드컵 이천육 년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다다, 어, 맞나? 하여튼 무슨 월드컵이 있었는데 프랑스 대표팀 감독인가 그랬는데 그 사람의 그 점성술로 선수를 기용한, 기용했다고 뭐 그런 걸로 되게 유명했었죠. 근데 우승은 뭐 이탈리아 가긴 했는데 준우승했었죠. 지단이 머리 쳐박는 바람에 준우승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그 사람은, 그 사람도 이렇게 점성술로 선수 그날, 그날 최고의 운인 사람을 기용을 해서 그 월드컵 준우승을 했었죠.
어, 서양에는 이제 한국, 어, 동양에는 이제 십이지신이겠지만 서양에는 이제 십이궁성, 우리 뭐 쌍둥이 자리, 뭐 염소 자리 보는 뭐 그런 거겠죠, 그죠? 서양에서 보는 별자리와 동양에서 보는 별자리가 차이가 나니까, 그죠? 시차가 약간 나니까 보는 일의 시점이 약간 다르니까 어, 별자리 모양이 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건 똑같죠, 그죠? 북극성. 북극성은 똑같죠. 그게 항상 기준이 되죠, 북극성. 그 뭐다. 여러분들 집 근처 뭐 타로 카드, 요즘 이제 사주를 많이 안 보고 이제 타로 카드 많이 보고, 그죠? 그러니까 사주를 보는 사람은 무당, 일종의 무당이죠. 그것도 학급이죠. 약간 뭐 학생으로 치면 막 초등학생 이제 입문에 이제 들어가서 여러 사람의 사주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사주 저런 사주를 그 직접 들으면서, 아, 이 사주는 어떻게 흘러가고 이 사주는 이런 스타일로 흘러가고 이런 스타일은 이런 사주는 이렇게 흘러가더라 라는 이제 경험을 쌓는 거죠. 사주 보시는 분들. 그게 이제 조금 되면 책을 덮습니다. 안 보죠. 딱 들어오면 아는 거죠. 어허, 그 남자는 안 돼, 뭐 이런 거죠. 그죠? 그 남자는 안 돼, 뭐 이런 거죠. 그죠? 아, 뭐 좀 이따 뭐, 어? 아, 뭐 되겠어, 되겠어, 다 되겠어, 뭐 이러면서 이게 넘겨짚는 거죠. 그 넘겨짚는, 또 쪽집게라 그러죠, 우리가 흔히. 무당들이 쪽집게라, 쪽집게 무당이라고 듣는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알아요. 여러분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이 뭐가 문제인지 다 알아요. 다 아는 거 무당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무당이 그 중에 이 사람이 그냥 흘려서 생각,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을 탁 집어내는 거야. 그걸 부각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막 그 어떤 뭐 남자나 여자나 와가 아 뭐 어 나는 왜 이렇게 여자가 뭐 몸이 아프고 그 뭐, 뭐 돈도 잘 안 벌리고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딱 보면 뭐 뚱뚱하다든지, 그죠? 뚱뚱하다든지 뭐 그런 게 있는 거죠. 살을 빼 그런 거예요, 무당. 그죠? 쪽집게인 거죠. 아, 살 빼면 해결되다가 살 빼, 운동에 살 빼 이런 끝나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레벨이 점점 올라가는 거죠. 무당도 사주 보시는 분도 레벨이 점점 올라가죠. 어, 예전에 그 김영삼 대통령께서 당선됐었을 때, 그리고 이제 군사정부가 끝나고 이제 문민정부가 딱 들어간, 딱 들어가서 거기 안가라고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어, 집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어, 그걸 이제 부시기 시작했죠. 국민들한테 이렇게 보이게 한다고 그걸 이렇게 부수기 시작했죠. 매체를, 안가를. 근데 뭐 그것 때문인지 뭐 어떤지 제가 잘 뭐 그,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유난히 사건 사고가 많았었죠. 어, 결국 마지막까지 국가부도 사태까지 났었고. 그죠? 어, 그 청와대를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 설계를 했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냥 했겠습니까? 풍수지리를 이렇게 다 보고 했겠죠. 좋은 기운. 어, 여러분이 그 명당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땅은 어, 여성의 이 자궁처럼 생긴 모양이 가장 명당이랍니다. 그 묘터, 묘터로 봤을 때. 그렇다면 집터도 그런 형세를 하고 있는 게 가장 좋은 땅이겠죠. 그죠? 그리고 근처에 물이 있고 앞에 개천 같은 게 있고 뒤에 산이, 집 뒤에 산이 있고 어느 정도 평지가 뭐 쌀농사 지을 수 있는 평지가 있고 이러면 좋은 터입니다. 그 터가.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풍수지리 연구하시는 분들 보면 이게 한 그 집안이 계속 이렇게 사람이 살고 있고 꾸준히 명맥을 이어오는 그런 종갓집이나 그런 터들은 대부분 여성의 자궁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흥선대원군 묘터가 최고의 명당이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그 자궁, 여러 개의 자궁 모양이 이렇게 썩, 이렇게 그 겹쳐 있는 그런 모양이었는데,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자궁을 다 끊어버렸죠. 자궁에 있는 모양에 있는 흙을 다 이렇게 끊어버렸죠. 분명히 전 있다고 봅니다. 풍수지리, 뭐 무당, 사주, 어, 이런 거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잘 써야 소위 말하는 배신자도 없고 뒤통수 치는 사람도 없고, 그 사람들이 어떤, 만약 제가 사장이면 저에게 이렇게 좋은 이렇게 기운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배치를 해야 어, 오래오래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